야, 리뷰 시작하기에 앞서 작가님께 박수부터 칠게요. 구미호뎐이 결방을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공개된 십삼 화 이거 보여주려고 결방하신 것 같은데 야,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한 주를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라고 피피엘을 몰빵한 건 쬐끔 그렇긴 했으나 그래도 이렇게 흥미진진한 회차는 처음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의 이야기 중 제일 재미있었던 회차예요. 가짜 의령검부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구렁이의 등장과 현이용의 개그 센스까지 모든 게 너무 재미있었던 십삼 화였습니다. 게다가 십사 화의 예고편은 정말 뒤죽박죽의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드라마가 끝나고 예고편을 열 번 정도 돌려보았지만 아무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뇌피셜을 준비해봤으니 본격적으로 십사 화 예고편 분석 및 뇌피셜을 시작해보죠. 뇌피셜은 재미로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무기에 대한 정보부터 정리해보죠. 이연의 실수로 지아의 몸에 이무기가 부활했습니다. 그런 이무기에게 이연은 일부러 당해줬죠. 그래서 얻은 정보는 빠른 성장 속도만큼 이무기의 노화가 빠르다는 겁니다. 즉 이무기 본체는 원래 용이 되고 싶었지만 실패했고 이에 산신이자 불사의 몸인 이연을 탐했던 것이죠. 또 다른 정보는 본체는 지아지만 대부분의 능력은 이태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이무기가 두 마리인가 한 마리인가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무기는 한 마리가 맞는 듯합니다. 드라마의 후반부 이연이 이무기 본체와 이태리 이무기를 이간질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테리 이무기가 부스러기일 뿐이라는 지아 이무기의 대사를 보면 한 마리가 맞는 것 같아요. 약 육백 년 동안 서로 떨어져 있었을 뿐입니다. 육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의 분리. 아마 이 부분이 앞으로의 내용에 대한 중요한 떡밥일 듯합니다. 약 육백 년간 서로 떨어져 있었던 본체와 부스러기, 과연 산신의 몸을 원하는 둘의 목적이 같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뇌피셜이지만 지아 이무기는 이연을 흡수해 완전한 부활과 영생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테리 이무기는 이연을 통해 본체를 넘어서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 십이 화에서 지아와의 대화를 생각해보면 세상에 대한 불만으로 모두에게 불행을 선물하는 것이 테리 이무기가 본체를 누르고 힘을 얻으려는 목적인 듯합니다. 즉 이무기 스토리에서는 부활한 이무기의 주인이 본체냐 부스러기냐의 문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에 앞으로의 내용은 이무기 둘의 갈등이 핵심이 될 듯합니다. 그리고 아마 이연은 이 점을 이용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십삼 화에서 본체 이무기를 떠본 것이죠. 두 이무기의 명확한 관계를 알고 싶었던 겁니다. 이는 예고편을 보니 더 확실한 듯합니다. 우선 지아는 타리파의 공문서 위조로 죽을 위기에 처한 듯합니다. 그러나 누군가 지아를 구했고 지아는 살았죠. 이랑의 컷이 이어진 걸 보면 아마 이랑이 구한 듯합니다. 그리고 타리파와 이연의 대화가 나오죠. 사흘만 시간을 달라며 이연은 타리파에게 애원을 합니다. 하지만 타리파는 이미 늦었다고 말합니다. 아마 이때는 이랑이 지아를 구할 것을 몰랐기에 이 말을 한 듯합니다. 어쨌든 타리파는 세상의 어지러움을 막기 위해 이무기 본체인 지아를 죽이고자 또 다른 시도를 할 겁니다. 이러한 상황은 지아에게 마음이 있는 듯한 모태솔로 이태리 입장에서도 좋지 못합니다. 지아가 죽으면 이연을 위협할 카드가 사라지기 때문이죠. 때문에 이태리는 타리파의 위협으로부터 지아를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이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선 지하를 살리는 조건으로 이태리와 일시적으로 협력하지 않을까 합니다. 지하를 살리는 조건에는 이연의 몸을 이태리에게 바치는 조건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연이 당하고만 있지는 않겠죠. 아마 여기에 이연이 가지고 있는 이무기 조각이 이태리를 속이는 어떠한 방식으로 사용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나 또 예고편을 보니 지하가 내세 출입국 앞에서 귀를 막고 있습니다. 내세 출입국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죠. 특히 인간이라면 죽어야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즉 지하가 여기 있다는 것은 아마 이연과 이무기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지하가 죽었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이번 십삼 화에서 여우구슬을 가져간 점쟁이가 저승을 다스리는 열 명의 왕 중 한 명이라는 말이 등장했죠. 아마 이 부분이 떡밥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하는 타리파의 공문서 위조에 의해 죽임을 당했고 이러한 부당한 죽음은 저승에서 시왕 중 한 명인 점쟁이를 만나 여우구슬을 다시 받게 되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쩌면 잘못된 죽음으로 다시 현세로 돌아가지 않을까 하는 다소 황당한 뇌피셜을 이야기해봅니다. 더불어 지하의 부활 과정에서 이랑이 어떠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스페셜 영상에서 이랑이 내세 출입국에 갔던 모습이 나오는데 혹시 이번 예고편에 등장한 형이 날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랑의 대사가 이랑의 자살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요? 이연이 규율을 어기고 도산지옥에서 벌을 받았듯 이랑이 형을 위해 지하를 살리고자 지옥으로 갔을 수도 있다는 또 다른 황당한 뇌피셜을 펼쳐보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고편을 아무리 돌려봐도 악마의 편집인 것 같아서 쉽사리 말을 꺼내기가 어려웠던 회차였습니다. 제발 제 뇌피셜대로 지하와 이랑이 죽지 않기를 바라며 도대체 어떤 스토리를 준비하셨는지 오늘 밤 십사 화를 기대해보죠. 그럼 지금까지 윤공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드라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